창세기 십삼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브라함이 찾으셨어요? 아브라함이, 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시작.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서로 떠난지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딱 봐도 누구인 게 티가 나죠? 누구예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어, 그 전에 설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또 내일까지 연휴 기간으로 또 이렇게 가족들이 다 함께 시간을 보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주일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가득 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물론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되는 게 있거든요. 가족들은 지금 다 집에 있고 저기 본당에서 예배드리고 계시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옆에 있는 친구의 얼굴을 딱 보세요. 딱 보세요. 어떻게 나랑 닮았어요? 닮아서 기분 좋죠? <laughs> 어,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친구의 얼굴을 딱 보면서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나랑 닮았어. 시작. 너는 나랑 닮았어. 왜냐하면, 이것까지 따라서, 왜냐하면 우린 가족이거든. 여러분 믿으세요? <laughs> 네. 어, 여긴 진짜 가족인데 별로 엄청 민망해하네. 어, 여기, 여기는 어, 은비은솔 가족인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서로 생김새는 조금 달라요. 그리고 생각하는 것도 조금 다르고 어, 먹고 싶은 것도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두가 다 한 아버지를 불러요. 누가 우리 아버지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서로의 모습은 다르지만 한 아버지를 부르는 아, 가족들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서 아, 우리는 하나의 가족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이 예배 시간에 부르셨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또 오늘 예배 깊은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역사 중에서요, 이 믿음의 가족, 믿음의 공동체라고 하는 이 이름을 쭉쭉쭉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를 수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오늘 말씀으로 읽은 아브라함입니다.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요, 아, 노아의 홍수 사건 지난주에 기억하시죠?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로 이 죄악이 이 땅에서 완전히 소멸된 것 같았지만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사람이 가는 곳에는 항상 이 죄가 슬금슬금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렇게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이 바벨탑 사건이 딱 등장하면서 죄악의 정점이 어떻게 또 딱 찍히는지를 보여줘요. 사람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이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탑을 높이 쌓으면서 나도 한번 하나님이 돼보자 라는 마음을 그렇게 풍겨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창세기 십이 장, 십일 장 다음 십이 장에서 등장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아브라함입니다. 오늘 정답은 하나예요. 누구라고요? 아브라함입니다. 그때 등장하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으로서 이제는 더 이상 죄악의 이 세상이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이 땅을 갈아엎기 시작하시는데 그때 처음 딱 불러주신 그 사람이 바로 이 아브라함이라는 거죠. 본래 아브라함의 이름은요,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것처럼 아브람이었습니다. 뭐였다고요? 아브람. 아브람은 무슨 뜻을 가졌는지 아세요? 쉽게 말하면 아브람은 큰아빠라는 뜻입니다. 큰아빠. 어, 어, 여기 중에 아빠, 큰아빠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스케일이 다르신 분이세요. 큰아빠도 굉장히 좋은 의미지만 하나님을 만나면 사람은요, 그릇이 달라지고 스케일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어, 우리가 뭐 이렇게 뭐 법동, 뭐 읍내동 이 지역에서 막 이렇게 막 킹왕짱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시길 원하신다고요. 아브라함이 큰아빠가 하나님을 딱 만나고 나서 아브라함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시죠. 그리고 그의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설계해 주시는데 이 아브라함이라는 의미는요, 전 세계의 아빠라는 뜻이에요. 와, 큰아빠, 내 큰아빠에서 지금 누가 된 거야? 모든 열방의 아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이 인생의 스케줄, 그 스케일이 달라지게 됐죠. 여러분의 인생이 그와 같이 하나님을 통하여서 달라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뒤바꾸고 전 세계를 또한 섬길 수 있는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아멘. 아브라함이 그런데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우리랑 조금 다른 게 있었어요. 뭐냐면요, 아브라함은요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어요. 이거 잘 몰랐죠. 아브라함은 딱 태어날 때부터 아브라함이 살았었던 이 과거의 동네를 보면요, 갈대아인의 우르라고 하는 이 우르 지역에서 살았고요. 그리고 나서 이동했던 곳이 하란이라는 지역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두 지역 다 무역이 굉장히 활발히 일어났던 지역이었는데 그의 아버지 데라라고 한 부르는 이 데라 할아버지는 아마도 이 무역의 거부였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끊임없이 무역이 활발히 이동하는, 그 활발히 일어나는 지역으로 이동, 이동, 이동을 거듭하려고 하지만 하란이라고 하는 이 지역에 딱 머물렀을 때 굉장히 그 당시 아브라함이 살아가던 그 당시에 하란이 굉장히 무역으로 활발했었고 많은 상인들이 모였던 곳이었기 때문에 이곳에 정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 살아가면서 아브라함 역시 부족한 게 없이 살아갑니다. 그리고 성경 곳곳을 보면요, 아브라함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는 가진 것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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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엄청난 부자 가문에서 금수저를 물고 부족한 게 없이 살아갔었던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빠밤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충격적인 충격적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셨을까요? 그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에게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는 뭘까? 그 금수저를 어, 내놓아라. <laughs> 어, 이런 의미로 얘기하신 건 아니겠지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지금 너가 살고 있는 그, 그 지역, 너가 지금 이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있는 그 지역을 떠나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새로운 땅으로 가면 좋겠다 라고 얘기하셨는데 어딘지를 말씀해 주셨어, 안 해주셨어? 안 해주셨어. 그냥 내가 너한테 좀 보여줄 거야, 보여줄 건데 너가 일단은 좀 떠났으면 좋겠어. 나를 믿고 한번 떠나봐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금수저를 물고 있었던 아브라함, 과연 이 길을 떠났을까요? 안 떠났을까요? 하나, 둘, 셋! 떠났습니다. 엄청난 사건이에요. 왜냐면요, 여러분, 우리는요, 예를 들어서 앞으로 우리의 미래가 보장된 길이 있어. 그래가지고 나를 좀 따라오래. 세진아, 목사님만 따라가면 서울대 수석 입학! 어, 너무 약하니? 어, 하버드! <laughs> 어, 이거 어, 여기서는 이거 수긍했어요, 지금. 수석 입학! 그러니까 지금, 지금 가려고 하는 그 학교 그만두고 목사님이랑 홈스쿨링 하자. 목사님이 우주도 잘 가르칠 수 있고 새벽에도 잘 가르치고 있거든. 그러니까 세진이도 목사님 잘 가르쳐 줄게 라고 해가지고 목사님이 막 학교 그만두고 막 홈스쿨링 하재. 할까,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 할 거야? 어, 자녀를 어떻게, 목사님이라서 <laughs> 목사, 어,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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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부담이 되는데. <laughs> 어, 어. 여러분, 여러분도 할 거예요? 은총에 할 거야? 어, 절, 절대 안 한다잖아. 절대 안 한다잖아. 사실 우리의 반응은 이거잖아요.
아유, 조금 아, 목사님 뭐 이렇게 좋은 분이신 건 알겠지만 조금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왜요? 아, 제가 뭘 뭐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뭔가 보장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야, 내가 너한테 그 보여줄 땅이 있거든. 내가 너한테 큰 뭔가 이렇게 계획을 갖고 있거든. 그러니까 날 좀 따라와봐. 아야, 그냥 일단 좀 출발해봐. 일단 좀 떠나봐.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길을 떠났대요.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갈 바를 알고 가는 게 아니에요. 그건 믿음이 아니죠. 그건 그냥 알고 가는 거예요. 믿음은 뭐냐면은 내가 갈 바를 알지 못하는데 일단 떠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으니까. 그곳에 가면 뭐가 있다고 하니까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믿고 떠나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 청소년 시기에 너무나도 이 앞이 보이지 않아서 어둡고 캄캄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겠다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분명 여러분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청소년 시기에 큐티 열심히 합시다. 혹은 뭐 성경 말씀 우리가 잘 봅시다. 예배 잘 드립시다. 라고 하는 이 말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길을 열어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죠? 아멘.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이는 우리도 그리고 아브라함도 이러한 선택을 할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이 신뢰를 가지고 지금 아브라함은 이와 같은 길을 지금 떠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얼마나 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깊었냐면은 나 혼자서 떠나는 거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과 또 나를 따르고 있는 모든 하인들과 심지어 가족들과 친척들까지 다 데리고 길을 나서기 시작한 거예요. 만약에 이 길이, 이 일이 잘못됐어. 그러면 이거 덤탱이 다 누가 써야 돼? 어, 하나님이 써야 돼? 아브라함이 쓰겠지. 왜냐면 모든 사람들은 지금 다 아브라함이 지금 선택한 이 길을 따라가는 것뿐이거든요. 그런데 그 길에 누구도 같이 동행했냐면요, 조카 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함께 이 길을 동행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왜 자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데 문제가 일어나는 걸까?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간다고 해가지고 문제가 안 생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에게는 문제가 생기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피할 방법과 지혜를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더 큰 사람으로 사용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니다 라는 걸 일단 기억하시면서, 어떤 문제가 일어났냐면요, 조카 롯도 어, 큰 부자였지. 왜냐면은 그 부자 가문에서 같이 살았잖아요. 그런데 조카 롯의 가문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일하고 또 양도 가축도 많이 치고 있고, 아브라함은 더 많은 가축들과 더 많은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양들, 일꾼들이 일하는 부분, 또 그리고 이제 먹이를 주는 그 영역에서 롯과 한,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롯의 가문과. 야, 너네 지금 저기 가서 너, 너네 땅은 여기가 아니라 저기잖아. 롯은 또 야, 니네 땅은 거기가 아니라 여기잖아 하면서 서로서로 그러니까 일꾼들끼리 막 싸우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혜로웠었던 아브라함이 무엇을 이제 선택하냐면은, 야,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우리 서로 좀 분가하자. 분가. 어. 우리가 너무 지금 이 그룹이 너무 커. 너무 비대해. 그러니까 이 그룹을 좀 쪼개가지고 우리가 좀 서로 다른 길을 갔으면 좋겠다라고 롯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믿음의 사람은 뭐가 다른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구 절 말씀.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롯, 잘 봐. 네 앞에 온 땅이 있어. 한번 봐봐. 앞뒤 좌우를 봐봐. 그러니까 쭉 보니까 어때? 막 다 있는 거야. 막 야, 막 저기 뭐 송촌동 보이고 중리동 보이고 신탄진 보이고 막 서울, 대전 다 보이는 거예요. 막, 막 보여요. 여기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난 어디로 간대? 난 오른쪽으로 갈게. 근데 만약에 네가 오른쪽이 좋다고 하면 난 어디로 가? 난 왼쪽으로 갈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난 믿음의 고백이고 믿음의 사람이 아니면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더 이상 함께 지낼 수가 없으니까 이제 우리가 흩어지자. 그런데 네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라. 나는 무조건 반대쪽으로 갈게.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줬죠. 롯은 어떤 땅을 선택했을까? 당연히 좋은 땅을 선택했겠죠. 여기는 사과, 사과 씨를 딱 심으면은 다음날 막 사과가 주렁주렁 열리는 땅이야. 물이 막 넘쳐 흘러. 근데 이쪽은 사과 씨를 백 개 심어도 하나도 안 자라는 땅이야. 당연히 롯은 어느 땅을 선택했을까? 너희들이 롯이라면 어느 땅을 선택했을까? 당연히 좋은 땅을 선택했겠지.
너희들이 롯이라면 어느 땅을 선택했을 것 같아? 내가 가야 될 학교가, 이 학교는 친구들도 너무 수준이 높대. 이 학교에 가면은 좋은 고등학교를 보내준대. 좋은 대학교를 보내준대. 내 앞길이 활짝 열리고 있는 그런 학교인 것 같아. 이런 곳과 저기 저, 저 학교는 소문으로만 들으면은 애들이 질이 안 좋대. 친구들이 질이 안 좋대. 저기 가는, 가는 족족, 입학하는 족족 다 막 망해버린대. 저기는 내신 관리가 전혀 되지 않는데. 여러분에게 선택권이 있다면 어느 학교를 가겠어요? 당연히 좋은 쪽을 선택하겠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롯에게 선택권을 주고 롯은 좋은 땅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아브라함은 남은 땅을 가게 되겠죠? 좋지 않은 땅. 가축들도 키우기가 어려운 땅. 자녀들도 학교 보내기가 힘든 땅. 밥 먹기 힘든 땅. 불모지와 같은 땅을 이제는 아브라함이 갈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여기서 이제 퀴즈, 퀴즈. 여러분 맞춰보세요. 아브라함도 좋은 땅 가고 싶지 않았을까요? 사람의 마음이 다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왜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조카 롯에게 왜 먼저 땅을 선택하라고 얘기를 해줬을까요? 일 번, 롯이 의뢰 이 어른인 나에게 좋은 땅을 양보할 것 같아서. 이 번, 상관없어서. 자, 일 번, 이 번. 이 번. <laughs> 어. 정답 이 번입니다. 아브라함은 상관이 없었어요. 왜냐면요, 좋은 땅의 기준이 아브라함과 롯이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좋은 땅은 심었을 때 결과가 금방 딱 나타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갔을 때 편하고 쉽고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될 수 있는 곳이 좋은 땅이란 말이에요. 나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곳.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좋은 땅은 그 기준이 달랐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이걸 깨, 이거를 알고 있었던 거죠. 자기의 어떤 인생의 속도, 그리고 인생의 방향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계시는가.
이것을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말 자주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은 그것을 뛰어넘었습니다. 속도보다 방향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고 아브라함은 고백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가 하는 거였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렇게 선택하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무슨 말이냐면요, 아브라함은 자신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선한 선택을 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선한 선택 가운데 언제나 날마다 동행하여 주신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믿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 영역 안에서 벗어나지 않고요, 하나님이 중심이 된 선한 선택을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 선택 가운데 날마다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세요. 여러분이 중학교를 어디 가든지, 뭐 매봉 중학교를 가든 뭐, 뭐 어디 저 법동을 가든 관계없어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면 거기가 가장 좋은 땅인 거예요. 여러분, 고등학교를 우리가 어디 배정받았는지, 여기가 일지망이었는지 뭐 오지망이었는지 상관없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면 거기가 가장 좋은 땅인 거예요. 이것을 알고 있었던 믿음의 선진들은 그래가지고 이렇게 고백했던 거잖아요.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높은 산이 있든 거친 들이 있든 사막이나 궁궐이나 주님 나와 함께 하시면 그곳이 가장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을 닮은 이 선한 삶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과 과정 속에서 많은 변수를 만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선택을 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중요한 건요, 우리의 삶의 의도와 삶의 태도가 날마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함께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을 마음으로 인정하고 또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기를 원하는 그 친구들은요, 어디를 가든지 삶의 자세가 달라요. 그 친구들의 삶에는 여유가 있습니다. 왜요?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할게. 아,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왼쪽 가면 되지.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먼저 해. 세상 친구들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고요.
이런 거를 목사님은 믿음의 여유라고 불러요. 여러분, 믿음의 여유를 가진 사람들이 됩시다. 우리가 세상에 끌려다닐 그럴 인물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세상에 끌려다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믿음의 여유를 가지고 세상이 우하면 우리는 좌하면 됩니다. 세상 친구들이 모두가 다 좌해야 된다고 하면 우리는 우하면 됩니다. 왜요? 내가 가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도 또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이와 같은 믿음의 여유가 갖춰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이 삶의 자세를 가지고 하루하루 한 주 한 주를 살아가세요. 그리고 새 학년 새 학기가 이제 곧 시작하잖아요. 여러분, 마음으로는 때로는 떨리죠. 또 두려운 마음 들 겁니다. 하나님, 제가 선생님 잘못 만나면 어떡하죠? 하나님, 제가 친구들 잘못 사귀면 어떡하죠? 여러분, 이런 걸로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학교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여러분이 만나는 그 친구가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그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선생님이 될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그 친구들을 축복할 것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그 선생님을 가장 좋은 선생님으로 바꿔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님이 예전에도 한번 했었던 이야기인데, 목사님은 믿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일까요? 없는 사람일까요? 목사님은 믿음의 여유를 날마다 품고 살아가기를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자꾸만 어떤 이 거센 풍파가 막 찾아오려고 할 때마다 아씨 어떡하지, 이거 일 잘 될까? 아 이거 어떡하지, 큰일인데, 이거 이렇게 좀 준비가 좀 덜 된 것 같은데 이러면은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들어오려고 할 때마다 목사님은 더욱더 잠잠해지려고 애를 씁니다. 한 번은 그런 일이 있었어요. 목사님이 이제 중학생 친구들, 그러니까 여러분과 같은 이 중학생 친구들을 이제 사역 두고 사역을 했던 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친구들이 이 그 수련 여름 수련회가 어떻게 보면은 이 청소년부의 꽃이잖아요. 여름 수련회를 다들 많이 기다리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청소년부 그 중학생 아이들 중에서 굉장히 이 열정을 가진 한 여학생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근데 전도사였을 때, 전도사님 이번 여름 수련회가 너무 기대돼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기대하는 건 너무 좋은 거잖아. 기대하는 건 너무 이 아이가 너무 잘하고 있는 거잖아. 그런데 이런 기대를 하더라고요. 너무 기대돼요. 이번 여름 수련회 이 저녁 집회 때 아 막 일렉 기타도 막 치고 베이스 기타도 치고 드럼도 막 누구를 막 좀 데리고 와가지고 좀 치고 이렇게 하면은 막 엄청나게 막 뜨거운 뭐 찬양을 찬양의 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친구가 기대하고 있는 바는 자세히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뭐였냐면은 뭔가 이 전과는 좀 다른 콘서트 같은 그런 좀 밤을 보내고 싶어서 뭔가 좀 뜨거운 그 열기를, 찬양의 열기를 느끼고 싶은 것은 알겠는데 이 친구의 그 열정과 기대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화려한 세션과 화려한 악기를 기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그때 결심을 했죠. 이번 여름 수련회에는 모든 밴드를 다 뺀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본 적 있어요? 여름 수련회에, 여름 수련회 집회 때 기타 빼고 없어. 목사님이 그렇게 딱 선포를 했어요. 아, 이번 수련회 때 우리는 드럼 안 가져간다. 일렉 기타 없다. 베이스 기타 없어. 건반 그거 그냥 조그만 거 하나 들고 가가지고 혹시라도 필요할 때 그냥 반주 한번 하고 다른 거 없어. 이번에는 무조건 통기타 하나로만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세상을 향한, 뭔가 음악을 향한 그 기대감을 산산이 부서뜨리고 싶었어요. 하나님이 그때 그런 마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선포하고 났는데 그 다음 날부터 목사님 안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아씨, 이거 큰일 났네. 보통 이렇게 집회하면은 막 한 시간 동안 하잖아요. 한 시간 동안 드럼도 없이, 베이스도 없이, 일렉 기타도 없이, 통기타, 이 기타 하나 가지고 이거 집회하려고 하니까 막 이 불안한 마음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막 애들이 하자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야. 애들은 막 기대했는데 누가 하지, 누가 하지 말자 그랬어. 아, 내가 하지 말자 그랬잖아. 막 그, 그날부터 막, 아, 막 엄청 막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목사님이 일주일 동안 한 그 이제 막 저녁 혹은 뭐 이렇게 두 끼 금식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 아이들이 음악을 향한 기대감을 가지고 음악을 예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배하는 대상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 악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시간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있으면은 기타 하나만 하더라도 하나님 이 아이들이 삶이 변화되고 자지러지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막 금식하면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금식하면서 한 일주일 정도 기도하면 한 뒤에 그 수련회 당일이 되었을 때 목사님 마음이 어땠을까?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왜요? 아, 하나님께서 하시겠구나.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선한 선택 가운데 함께 하셔. 내가 선한 의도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선택하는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늘 역사하셔 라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기타 치면서 저녁 집회를 둥그렇게 둘러 앉아가지고 한 삼십 명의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같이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주님 앞에 말씀을 나누고 집회를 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기도를 밤새 하는데도 애들이 그 기도에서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그 아이들은요, 서울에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서울에서 사역할 때였는데 서울에 있는 애들은요, 여러분처럼 기도 안 해요. 예배 시간 딱 끝나면 바로 집에 가기 엄청 바쁜 애들이에요. 그런데 그날 애들이 기도를 멈추지 않는 거예요. 기타 치다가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더 이상 기, 기타를 못 치겠더라고. 그래가지고 치다가 말다가 그 기도 엠알을 틀어놓고 여러분 기도하고 싶은 친구들은 더 기도하세요 했더니 새벽 두 시까지 애들이 기도를 하더라고요. 목사님이 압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 그 마음으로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요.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가장 먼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지 점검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면은 어떠한 선택을 하든 선한 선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으면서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선택 가운데 함께 하시며 역사하십니다. 라는 이 믿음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